우리 지역의 다양한 이슈와 현안들을 심층적으로 풀어보는 헬로 이슈 토크입니다. 마을 교육 영역이 확대되면서 학교와 마을 공동체 간의 소통이 더 중요해지고 있는데요. 당진시에서는 최근 당진 혁신교육 네트워크가 출범해 본격적인 활동을 시작했습니다. 당진시 명은주 행복교육지원팀장 그리고 윤정선 마을교사 두 분과 함께 자세한 내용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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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우리 아이 한 명을 키우려면 온 마을이 필요하다라는 말을 좀 많이들 하시는데 최근에 보면 우리 아이들의 교육이 학교 담장 너머에서도 활발하게 펼쳐지고 있는 것 같아요. 혹시 팀장님 현장에서 좀 어떻게 체감하고 계신가요?
네, 사회는 지금까지 겪어보지 못한 속도로 빠르게 변화하고 있습니다. 교육도 마찬가지이고요. 최근 전국적으로 교육 분야에서 학교와 학부모뿐만 아니라 지역사회가 함께 참여하는 마을교육 공동체에 대한 논의가 활발하게 실천이 되고 있고 열기가 뜨겁습니다.
네. 네.
그동안 교육은 학교에서라는 학교 완결형 교육에서 이제는 학교와 학교 밖에 유연한 경계가 유연해지는 지역사회 네트워크형 구조로 변화하고 있습니다.
음. 네. 네.
또한 학교의 역량과 자원만으로 충족되지 않는 교육적 요구가 계속 늘어나고 있고요.
네.
창의체험, 자유학년제, 고교학점제 등 학교와 지역사회를 넘나드는 다양한 교육이 필요해졌습니다.
네.
초등학교의 체험활동이나 진로활동이 강조되고 있는 중등의 자유학년제, 고등의 고교학점제 등 지역의 인적 물적 자원이 학교 안과 밖에서 이미 다양하게 수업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음. 네.
돌봄이나 방과후 교실에서 운영되는 프로그램들도 지역의 선생님들이 활발하게 활동하고 계시고요.
네.
아이들이 영화 제작을 해본다던가 아니면 뮤지컬을 연습해본다던가 그리고 요리 수업을 하는 것 등 전문 선생님들이 학교 안으로 들어가서 학교 교육과 연계가 되어질 때 더 풍성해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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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특히 코로나 팬데믹으로 인해서 공교육의 공백이 생겼고요.
음.
맞벌이 자녀 등 교육의 사각지대에 놓인 학생들이 많아짐에 따라서 마을교육은 현재 당면한 교육의 문제점을 극복할 수 있는 중요한 대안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래요. 우리 마을 교사님께서는 어떻게 보고 계세요?
네, 지금 우리 아이들은 학교 안에서만의 교육을 벗어나 다양한 교육을 경험하는 시대에 살고 있는 것은 맞습니다.
네.
코로나 팬데믹으로 인해 우리는 대면 수업을 떠나서 이제 비대면 수업을 경험을 했고요. 또 지금도 하고 있습니다.
네.
학교 선생님뿐만 아니라 학교 안, 또 학교 밖에서도 전문성을 지닌 다양한 선생님들을 만나면서 배움 중심, 또 경험 중심 학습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저도 마을에서 또 학교에서 다양하게 아이들을 만나면서 교육을 나눈 주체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요. 근데 지금 당진시에서 다양한 마을 교육이 운영될 수 있도록 지원을 하고 있죠, 팀장님.
네.
그러면 우리 당진 마을 교육 운영이 어떻게 되고 있는지 설명을 해주실 수 있을까요?
네, 당진시는 지난해 6개의 마을학교, 6개의 마을 방과후 학교, 그리고 8개의 청소년 마을자치 프로젝트를 진행했고요.
네.
올해 2022년도에는 10개의 마을학교를 운영하고 그리고 코로나19로 인한 학습 격차 해소를 위해서 마을학습 돌봄이 시작됩니다.
네.
초등학교 저학년 아이들의 문해, 수해 능력을 돕기 위해서 만들어진 사업이고요.
네.
그리고 교우관계를 증진하고 사회성 발달을 위해서 중학교 1학년 학교에서 놀자 프로그램과 다회기의 집단 상담을 통해서 우울감 해소를 돕고자 시작하는 중학교 2학년 심리정서 프로그램, 그리고 청소년들이 제안하여서 직접 정책으로 제안해서 만들게 된 진로교육의 멘토 멘티를 매칭하는 중3 멘토 멘티 매칭 사업도 시작이 됩니다.
네. 네.
이미 마을학교를 통해서 학교와 연계된 교육과정을 진행하고 있고 마을 방과후 학교 프로그램을 통해서는 학원이 없는 농촌 지역에서 다양한 경험을 할 수 있어서 좋았다는 평가가 있었습니다.
네. 네.
청소년들이 영상 기자단 활동을 통해서 마을을 알리는 활동을 하기도 했고요. 그게 이제 유튜브로 지금도 널리 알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그래요. 네, 실제로 진짜 만족도가 높았다니까 굉장히 좋은데요. 이 아무나 마을 교육을 운영할 수 있는 건 아니지 않나요?
네, 맞습니다.
네, 뭐 어떤 과정을 좀 거쳐야 되나요?
기본적으로는 학교하고 지역사회가 만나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 경험을 교실 속에서 옮겨오고요. 그리고 마을 안에서의 경험을 교실 속으로 가져가기 위해서는 지역사회와의 협력이 가장 중요하다고 판단이 됩니다.
네.
이를 위해서 가장 필요한 건 인적, 물적 자원을 조직하는 것이고요. 모이고 배우고 함께 성장하는 과정을 통해서 더 좋은 교육과정과 프로그램을 개발해 나가고 그것을 학교와 연계해서 중간 역할을 저희 센터에서 담당을 하게 됩니다.
네.
마을교사로 활동하시려면 우선 마을교사 양성과정에 참여를 하셔야 되고요.
네. 네.
그리고 또 성장과정을 이수하셔야 합니다.
아.
정해진 교육과정을 이수하면서 교육에 필요한 기본 소양도 배우지만 비슷한 영역의 교사들과 만나서 정보를 공유하고 그리고 새로운 마을교육과정 개발까지도 참여를 하게 됩니다. 올해도 4월부터 당진 마을교사 성장과정이 8개의 영역으로 나뉘어서 진행이 될 예정이고요.
네.
이미 탄탄하게 짜여져 있는 학교 교육과정과 연계를 위해서는 학교 교사 연계를 위해서도 그리고 학교 교사들과 연합된 회의를 하려면 우리 마을교사들도 전문성을 갖춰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마을학교를 운영을 하려면 우선 마을교육회의에 참석을 하셔야 됩니다.
네.
자꾸 모여서 교육적 수다를 자꾸 해야 되고요.
관에서 진행하는 공모사업으로만 참여를 하기보다는 각 읍면동별 처해 있는 상황과 환경이 모두 다르기 때문에 각각의 색깔로 진행이 될 수 있도록 해야 한다고 봅니다.
네. 음. 음. 네.
사실 마을교육은 시간이 필요하고요.
네.
운동처럼 번져야 하니까요. 마을에서 길, 공간, 사람, 가로와 세로로 엮고 상상력을 펼쳐야 하는 게 우선이라고 봅니다.
음.
그리고 그걸 실행해 보는 거죠.
네. 그러면 이런 지금 마을 교육에 어떻게 참여하게 되신 거예요, 우리 마을 교사님께서는?
네, 저는 이제 아이들이 안전하게 놀 수 있는 공간이 없을까 하고 고민을 하다가 다양한 놀이 체험을 할 수 있는 체험장을 2019년도에 송악읍에 오픈을 했었는데요.
네. 음. 네.
코로나 팬데믹 상황이 오기 전까지는 많은 아이들을 만났었습니다.
음. 음.
그런데 그 이후에는 돌봄, 학습의 사각지대를 발견하면서 마을 돌봄 공동체로 아이들에게 돌봄과 경험 학습을 지원하고 있고요.
음. 네.
2020년도부터 지금까지 평일 및 주말, 또 긴급 돌봄 및 다양한 경험의 마을 교육들을 함께 하고 있습니다.
음. 그래요. 그럼 이런 교육에 대한 반응은 좀 어떤지 궁금한데요.
네, 만족도는 부모님은 물론이거니와 아이들에게 아주 최고입니다.
네. 어.
돌봄 및 마을에서 함께하는 교육에는 직접 만져보고 경험할 수 있는 창의 과학과 놀이 수학을, 또 문해력 향상을 위해서는 책을 읽고 토론 및 활동, 또 정서적 쉼을 주는 또 만들기와 우쿨렐레, 또 칼림바 연주를 하면서 아이들은 물론 마을 교사들과도 교감하고 소통합니다.
네. 음. 네. 음. 네. 어. 음. 네. 네.
다양한 또 배움 중심, 경험 중심의 학습의 장이 되다 보니 이미 경험한 아이들이 또 친구를 데려오기도 하고요.
네. 네. 어.
또 같은 동네에 사는 친척들을 데려오기도 합니다.
음.
<laughs>
그만큼 정말 아이들이 굉장히 좋아하고 있는 것 같네요.
네.
<laughs> 그래요. 근데 최근에 당진 혁신교육 네트워크가 출범을 했어요, 팀장님.
네.
이런 기구를 구성하게 된 배경과 의미도 좀 짚어주실 수 있을까요?
네, 행복교육지구는 공교육 혁신을 이루기 위해서 지자체와 교육청이 협력하는 자치구를 말합니다.
네.
행복교육지구 사업은 마을교육 생태계 조성을 위한 공교육 혁신이고 목표는 마을과 함께하는 학교 교육과정 운영입니다.
네. 음.
다시 말해서 행복교육지구는 마을이 학교다라는 기치하에 지자체, 교육청, 지역사회, 그리고 학교가 연계하고 협력해서 지역사회의 다양한 인적, 물적 자원을 조직하고 학교가 교육혁신에 전념할 수 있는 기반을 조성하는 지역교육 공동체를 말합니다.
네. 네.
이는 기본적으로 교육에 대해서 학교만 책무성을 갖는 것이 아니라 학교, 가정, 지역사회가 함께 책임져야 할 문제로 설정하는 것이고요.
음. 네.
교육청뿐만 아니라 지방자치단체도 교육의 주체가 되어야 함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네.
마을교육 공동체는 마을이 아이들을 함께 키우는 것, 마을이 아이들의 배움터가 되는 것, 아이들이 마을의 주인이 되는 것을 지향합니다.
네.
즉 학교의 울타리를 낮추고 학생들에게 마을을 통한 교육, 마을에 관한 교육, 마을을 위한 교육 제공하는 것인데요.
네.
이는 교육에 대해서 지역의 참여와 협력이 전제되지 않으면 결코 이루어질 수가 없습니다.
네.
일반자치와 교육자치, 주민자치의 만남 속에서 지역과 학교, 민과 관 유기적으로 연대하고 신뢰하는 과정을 통해서 지역의 교육적 역량을 강화하게 됩니다.
근데 구체적으로 이런 네트워크를 통해서 어떤 활동을 하게 되는 건가요?
네, 학교의 역량과 자원만으로 안 되는 교육적 요구가 계속 늘어나고 있습니다.
네.
창의체험, 자유학년제, 고교학점제 등 학교 밖 체험학습 강조로 학교와 지역사회를 넘나들며 다양한 교육이 필요합니다.
네.
마을결합형 학년교육과정, 마을결합형 학교교육과정, 마을결합형 교과교육과정 등 학교와 마을 연계 교육과정을 재구성함으로써 지역 교육력을 높여서 마을교육과정과 학교와 마을 연계 교육과정을 이어질 수 있도록 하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네. 네.
당진 혁신교육 네트워크는 지역사회의 다양한 주체가 함께 참여하는 생활 단위권, 민관학 협력체제를 강화하여서 학생이 행복한 교육 환경을 조성하고 마을과 학교가 함께 열어가는 미래교육을 위한 마을교육 공동체를 조성할 것입니다.
네. 네.
또한 네트워크를 통해서 지역 교육력 제고를 목적으로 지역의 교육적 요구를 반영하고 현실적인 목표를 수립하는 것, 이 학교와 지역 주체들이 연대해서 지역사회의 특성을 살리는 것, 그리고 지역의 교육력을 쌓아서 당진이 또 하나의 학교가 되는 일에 중추적인 역할을 다할 거라고 기대합니다.
음. 네.
그리고 혁신교육 네트워크를 통해서 당진교육과 관련된 논의, 협의, 실행, 평가를 해나갈 계획인데요.
네.
예를 들어서 주제를 돌봄으로 하였을 때 돌봄과 관련되어 관심 있는 분들이 모두 모여서 논의를 하는 겁니다.
음.
마을별 돌봄 현황과 문제점, 그리고 변화가 필요한 점, 학교와 연계 과정에는 어떤 것들이 필요한 건지 모여서 나눌 계획이고요.
음. 네.
그 후에 실무회의를 통해서 어떤 방향으로 진행되어야 하는지 협의를 하고 진행 과정은 다시 마을교육과정 8개 분과장님들과 마을교육회의 대표들로 구성된 혁신교육 네트워크를 통해서 다시 알리게 되는 시스템입니다.
음. 네. 음.
그러면 다시 14개 읍면동 마을교육회의와 8개의 마을교육과정 분과로 알려지게 되고 거기에서도 또 참여를 하게 되는 거지요.
네. 어.
당진 전체가 또 하나의 학교가 되는 겁니다.
어.
그렇군요. 근데 지금 이런 상황에서 우리 민관에서도 굉장히 기대가 클 것 같아요.
네네.
우리 당진 혁신교육 네트워크 출범 어떻게 보고 계신가요? 우리 마을 교사님께서는?
네. 당진혁신 교육 네트워크가 출범하면서 마을 교사들과 활발한 소통은 물론이며 또 우리 마을 교사들 또 한 명 한 명이 얼마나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는지를 또 알게 되었습니다.
네. 네. 네.
앞으로도 우리 마을 교사들이 지역의 교육을 향상시키기 위해서 학교와 지자체와 함께 어떤 역할을 해야 하는지 더 고민하며 노력하며 기대하며 나아갈 것입니다.
네. 네. 그래요. 정말 어느 누구 빠짐없이 모두가 함께 이 교육에 대해서, 아이들 교육에 대해서 고민을 하게 되는 그런 시간이 되는 것 같은데, 이런 마을 교육의 교육력을 향상시키고 또 현장에 맞는 지원을 위해서 좀 더 고민하는 노력도 앞으로 계속 필요할 것 같아요.
네.
당진 씨 혹시 어떤 계획을 가지고 계신가요?
네, 이를 위해서 가장 필요한 건 인적 물적 자원을 조직하는 겁니다.
네.
모이고 배우며 함께 성장하는 과정을 통해서 더 좋은 교육과정과 교육과정 프로그램을 개발해 나가고 그것을 학교와 연계할 중간 역할이 필요합니다.
네.
이에 당진 행복교육지원센터에서는 지난해부터 인적 물적 자원을 조사 발굴하여 마을교사 296명과 마을배움터 80여 곳을 모았고 이분들을 8개 영역으로 나누어서 간담회를 진행하였습니다.
네. 네. 네.
올해에는 마을교사 및 활동가를 대상으로 한 분과별 마을교사 역량과정도 진행할 예정입니다. 추후에는 학교와 마을의 연계 교육과정을 위해서 마을교육과정을 개발하고 그리고 마을 교과서도 제작해 볼 계획입니다.
네. 네.
14개 읍면동 마을교육회의에는 읍면동장님, 학교장, 담당교사, 마을교사, 교육단체 대표, 학부모, 주민자치회 문화교육분과장 등으로 구성을 하였거든요.
네.
지역사회 인적자원 네트워크 강화, 지역의 특성을 살린 다양한 형태의 교육협력체제 구축, 학교 지역사회의 협력을 통한 지역사회의 교육력 제고, 지역의 교육자원을 활용한 학교 마을의 특색 교육과정 운영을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네.
14개 읍면동 마을교육회의와 8개 영역의 마을교사, 주민자치회 교육분과장, 행복교육지원단 등으로 구성된 당진 행복교육지원 네트워크는 당진교육의 씨실과 날실이 될 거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네.
당진시는 우선 다양한 분야의 마을교육 인프라 구축을 할 계획이고요.
네.
플랫폼 역할을 위해서 지원 시스템 구축도 계획하고 있습니다.
네.
두 번째는 시민들의 요구에 기반한 다양한 프로그램 개발을 지원할 계획이고요. 세 번째는 마을교육 공동체의 확산과 발전을 위한 지원을 할 계획입니다.
그래요. 지금까지도 다양한 노력을 기울여 왔지만 앞으로 또 계획하시는 것도 굉장히 많으신 것 같아요.
네.
네, 많이 바쁘시겠어요.
네.
네.
<laughs>
그래요. 근데 그러면 이런 가운데 또 현장에서 실제로 느끼는 개선해야 될 점들이나 이런 부분은 조금 아직 아쉽다 하는 부분도 솔직히 있잖아요. 네, 마을 교사님 어떠세요?
네.
네, 이제 시작에 한 발을 뗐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래서 넓은 시야의 관심과 소통이 필요합니다. 교육의 현재 모습을 제대로 바라보기 위해서는 어느 한쪽의 입장만 보아서도 또 들어서도 되지 않습니다.
네.
변화의 또 흐름 또한 너무나도 빠른 시대이거든요.
네. 그렇죠.
그래서 그 흐름에 또 발빠르게 나아가기 위해서는 민, 관, 학이 원활하고 활발한 소통이 절실히 필요하다고 봅니다.
네. 네.
당진 지역에 살아있는 배움 중심, 경험 중심의 교육 현장을 위해서 함께 모이고 함께 배우고 함께 나누어야 할 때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그래요. 그럼 좀 함께 소통하는 시간이 조금 더 필요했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이신가요?
네, 네, 그렇습니다.
그래요. 이런 부분 어떻게 좀 반영될까요, 팀장님?
예, 물론 그렇게 하기 위해서 혁신교육 네트워크가 구성이 됐습니다.
네. 네. 네, 그래요. 그럼 앞으로 좀 기대해 보시고, 네, 함께 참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기대합니다.
네. 그래요. 혹시 이제 두 분 마지막으로 방송을 통해서 더 전하고 싶은 말씀 있으실까요? 네.
네. 집을 나서면 언제든지 좋은 사람을 만나고 또 건강한 문화적 자극을 받을 수 있는 교육 환경을 만드는 일. 이런 마을이 확산되려면 마을 배움을 상상하고 실천하는 다양한 주민들이 모여야 합니다.
네.
당진이 교육적 마을이 될 수 있도록 더 많은 참여와 응원을 부탁드립니다.
네.
교육적 관심이 모여있는 우리가 모여서 지역의 교육력을 높이고 학교의 교육과 마을의 교육이 만나면 당진 전체는 또 하나의 학교가 될 거라고 기대합니다.
네. 그래요. 또 우리 마을 교사님 마지막으로 방송을 통해서 더 하고 싶은 말씀 있으실까요?
네, 저는 이 말을 믿습니다. 도전하면 50%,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빵 퍼센트. 이제 한 걸음을 더뎠거든요.
네.
그래서 반은 벌써 성공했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그래서 다음 세대를 고민하며 나아가는 당진혁신교육 네트워크가 마중물이 되어서 또 하나의 학교 당진을 만들어 가도록 열심히 같이 앞장서도록 하겠고요.
네. 네.
함께 응원해 주시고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네. 그래요. 지금 일단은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0%지만 이미 지금 한 발을 띄었기 때문에 반은 한 거다.
그렇죠.
이렇게 <laughs> 말씀해 주셨는데 사실 우리 코로나도 그렇고 마을 우리 아이 한 명 키우기 위해 마을 전체가 모여야 된다 하지만 사실 요즘은 그런 분위기가 되지 못했잖아요. 좀 개별적으로 이렇게 움직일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그래도 이렇게 이런 기회를 통해서 다시 한번 우리 주민들, 다양한 주민들의 의견이나 힘이 좀 더해져서 우리 아이들의 건강한 성장을 좀 도울 수 있는 그런 건강한 교육을 좀 실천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이 좀 조성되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네.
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마을 교육을 통해 지역사회의 다양한 자원들이 아이들의 새로운 배움터가 되는데요. 이 마을 교육이 더 활성화되기 위해서는 우리 지역 주민들의 관심도 중요하다는 점 꼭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헬로 이슈토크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